또 왔니? 아니, 너무 어색한 것 같으니까 오랜만이야.
다시.
이 배추랑 삼겹살 있거든? 이거 갖다 찜해 먹을 거야. 근데 요즘에 이거 SNS에서 엄청 유행하기도 하고 직접 해 먹으니까 맛있기도 맛있더라. 요 고기가 한 근 정도 되거든? 요 고기를 씻은 배추 위에 그냥 올려주고 그냥 이제 우리 소주 넣고 삶으면 끝이야. 고기 대략적으로 한 입 크기 정도로 다 잘라줘. 우리 동원이는 또 큼직큼직하게 먹는 거 좋아하잖아. 작게 먹는 거 좋아해?
아니, 크게.
그래. 배추에 단맛 좀 나라고 설탕 이렇게 한 두 스푼 정도 쳤어. 어차피 이거 삶으면서 물 나올 거거든. 그러면 요게 전체적으로 맛은 어울려질 거야. 안 섞어도 돼. 이 고기는 그냥 허브솔트 있거든? 그냥 요거 이렇게 뿌려서 살짝 한번 버무려줘. 그냥 후추랑 소금 된 거니까 한 거고 이렇게 그냥 올릴 거야. 이렇게 놓고 그냥 삶으면 끝이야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있지. 여기다 소주 한 반병 정도 부어줘야 돼. 소주 줘. 이거를 또 삼겹살한테만 주기가 좀 아깝잖아? 그래서 우리 한 잔 먹고 하자. 짠. 언제 먹어도 소주는 참 맛있다. 소주를 이제 여기 있으면 한 3분의 2병만 부어줄 거야. 그럼 배추 스심 완성. 이대로 15분만 중약불에서 삶아줍니다. 익혀주는 거지. 삶을 수도 있고 뭐 찌는 걸 수도 있고. 그리고 요리가 너무 빨리 끝났잖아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 더 해 먹을 거야. 그 배추전 해 먹으면 되는데 배추전이 진짜 기가 막혀. 진짜 하는 것도 간단해. 요 배추가 알배추가 아니라서 조금 크잖아. 겉에 잎 같은 거는 못 먹으니까 그냥 버려주고 이렇게 남았는데 한 반 정도만 잘라. 그럼 한 장 먹기 딱이거든? 요거 일단 먼저 씻어주고 그리고 이 부침가루 있지? 이 부침가루 그냥 여기 딱 해. 그냥 다 털어넣어. 그리고 물에서 약간 묽게 반죽하면 되거든? 너 소주 한 잔 더 먹어야 돼. 이 소주병이 또 쓸 데가 있어요. 이 소주병을 어디다 쓸 거냐면 딱이지? 한 잔씩. 이 소주병을 어디다 쓸 거냐면 배추전은 살짝 또 배추를 밀어줘야 돼. 이렇게 약간 부셔줘야 되거든. 이렇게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끝이야. 살짝 으깨주는 거지. 부부북 하고 푸는 거야. 그래야 약간 진이게지면서 맛있어. 이거 진짜 기가 막힌다. 또 해달라고 하지 마라. 양념장은 또 좋아해? 그냥 그러면 간장 양념장도 하나 해줄게. 그냥 기름 좀 넉넉하게 둘러. 이것도 또 중약불로 해야 돼. 이렇게 그냥 배추 그냥 앞뒤로 그냥 이게 튀김물을 잘 묻혀줘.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이렇게 딱 붙이기만 하면 돼.
속이 찌기네.
요 뒷면도 이 정도 상태만 나오면 거의 다 익었어 이제. 물하고 간장하고 1대1 섞었잖아? 그럼 설탕 조금 넣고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 깨소금도 조금 넣고 그리고 간장을 마지막에 식초를 한 스푼 정도 넣어.
식초.
이렇게 진짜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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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게. 이 정도 다 넣으면 되지. 부족한 것 같으니까 하나 더 잘라 놓자. 어때? 맛있어? 간장 양념 괜찮아? 응. 대충 만든 건데?
응.
이거 미연이야. 미연 진짜 이거 좀만 넣잖아? 그러면 <laughs> 말도 안 되는 감칠맛이 생겨. <laughs> 오늘도 미연을 안 쓸래 안 쓸 수가 없네. 자, 전하고 먹어보자.
이거 봐봐라. 기름 좋아갖고 너무 좋네. 그냥 이제 생으로 먹어도 사실은 이게 부침가루가 간이 다 돼 있거든. 약간 싱거워. 약간 싱거우니까 저거 찍어 먹으면 딱일 것 같아. 이거 살짝 찍어 먹을게요. 완벽해. 먹어봐.
김연차 감을 잃었네.
왜?
소주잔이 없잖아요.
아니, 먼저 먹어보고 이제 소주 하는 거지.
소주잔 비었잖아요. 배고프니까 다.
이거 먹어봐. 진짜 약간 저거 살짝 찍어서 먹어봐. 기가 막히다. 이거 생으로 먹으면 내 간을 좀 안 해놔서 그런데 그렇게 먹으니까 맛이 엄청나네. <laughs> 왜 건강한 맛 나는데 맛있지? 왜 건강한 맛인데 맛있어?
미원 넣으니까 더 맛있다.
이거 간장 양념 미치지?
소주가. 맛있다.
약간 뭐가 부족하다 싶으면 미원을 넣는 거야. 소주 한잔 하셔야죠. 아까보다 훨씬 잘 구워졌어. 와, 미쳤다 진짜. 너무 맛있겠는데? 뜨거워. 뜨거. 잘 됐을 거야 이제. 싹 열어봅시다.
따라라라라.
와, 냄새도 너무 좋고 다 좋네. 이야, 기가 막힌데? 이거 그냥 배추 이렇게 한 움큼 먼저 올리고. 근데 아까 처음하고 양 비교하면 엄청 배추가 많이 숨이 확 죽었다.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제 고기 다 고기 올려주면 돼. 중간중간 계속 꺼내 먹으면 되니까. 배추 좀 많이 꺼내주자. 배추 숨 죽어서 얼마 없어. 됐어.
양념장에 푹 찍은 그냥 이 고기를. 너무 좋아. 먹어봐. 이거 최고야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되게 맛있어. 이게 간단한데 맛이 평범하질 않아. 야, 뭐 고추 마늘 이런 거 꺼내주려고 했거든? 필요 없을 것 같아. 진짜 끝장나지. <laughs> 야, 오늘은 진짜 한 거 엄청 간단한데 왜 이렇게 맛있어? 야, 카메라 꺼. 야, 그런 거 할 시간 없어. 술이나 먹자. Good.